버튼이 빠졌네?
나 아니야.
어, 이거 봐. 홀렁.
나 안 만졌어 이거.
아, 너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?
아니 뭔 소리야. 나 이거 나 뭔지도 몰라. 만질 줄 몰라.
아, 아니 근데 너가 방금 만지고 나서부터 좀 흘러.
안 만졌어 나 이거.
어, 어, 이거 뭐야? 이거 엠빵 치자.
아니 나 아니야.
<laughs>
여기 안 만졌어. 반갑습니다. 다들 반갑습니다. 와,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런 데서 람보르기니를 탄다고? 람보르기니를 여기서 어떻게 타? 어? 뭐야? 우와, 람보르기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
김왼팔이라고 합니다.
아, 왼팔이 형 집 왔는데 약간 좀 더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이제 게임 유튜버고요. 아니 공포 게임을 하는 유튜버인데 사업도 하고 있죠.
네, 지금 뭐 황후탕후루 대표고요. 글램핑장, 카페, 술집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.
와, 지린다. 이거 이게 뭐야? 람보 뭐야?
람보르기니 우라칸.
우라칸이면 비싼 거야?
아니, 이건 별로 안 비싼 거야.
이거 얼만데?
이거 중고 가격 말하는 거지? 신차 기준 오억? 근데 이게 아 십중고야.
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새끼야.
아 중고잖아. 중고잖아. 중고로 하면은 확 떨어져. 이억 안 돼.
아, 페라리 어디 있는데?
그래, 저쪽 집에 있어. 다른 집에 있어가지고.
예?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저쪽 집이 뭔 드립이야.
아, 저, 저 아까 아산 쪽에 있어가지고.
아, 집이 두 개야?
어, 어.
왜?
아니 뭐 제주도에도 집 있어. 집은 많아. 집, 집.
아!
아니 장난이야. 이거밖에 없어.
아, 일단 집 주소 안 나오게 집도 좀 구경시켜도 돼? 와, 아, 집 좋다.
여기는 방송방이야, 방송방.
아는, 와, 이거 약간 사업 계획 막 이런 거야?
어.
여기는 뭐야?
그러니까 세면 세면.
어, 이 변태 같은 새끼 이거 화장실에 이게 왜 있지? 내 어.
아니 근데 그 죄송한데 카메라 아니고 그 수건거리인데 떼진 거야.
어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수건걸이야?
어.
아, 찾았다.
이거 내 거, 진짜 내 거.
구라치지 마.
진짜로. 진짜 내 거야, 진짜.
이게 어떻게 형 거야?
<laughs> 나, 나, 나 이렇게.
진짜. 형 다라이에 이거를 쓴다고?
음. 아니 이거 진짜 맞다니까. 이렇게 하는 거야, 그냥.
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? 여기 느낌이 되게 신기하다.
그냥 안방.
아니 뭔가 안방에 이렇게 뭔가 길쭉한 테이블 있는 거 처음 보네. 어.
여기서 그냥 회의해. 밥 먹으면서.
아, 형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, 뭐, 뭐 있어?
다 말하라고?
어.
어, 너무 많은데?
예?
하나가 잘 되면은 그것만 하면 되는데 하나가 잘 된 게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한 거야, 내가.
어. 어. 근데 람보랑 페라리 끌어? 쥐새끼 같은 놈.
<laughs>
<laughs>
황후탕후루라는 브랜드 대표고요. 어, 탕후루하고 천안의 가장 유명한 카페인 교토리, 그리고 신방동에 하와이온이라는 글램핑, 그리고 충주의 키즈카페 잭슨나인 <laughs> 피자스쿨 있고, 다다음 주에 논현동에 삼겹살집 오픈합니다.
아. 피자스쿨? 어. 그리고 건설업하고 인테리어하고.
어.
약간 마, 말하기 좀 애매한 것들이 있는데 불법은 아니야.
토토?
아니?
<laughs> 그럼 원래 집에 이렇게 좀 그랬던 거야?
네. 아니 우리 집 진짜 개못 살았어.
<laughs>
진짜로. 어떤 어느 정도냐면 우리가 이제 가족 구성원이 네 명이야.
어.
근데 집이 너무 좁아서 세 명이서 자야 됐어. 한 명은 이제 자면 안 됐어.
아, 진짜?
어, 우리 진짜 좁았어. 막 바퀴벌레 나오고.
여, 연애해?
나 연애 안 해.
왜? 좀 이렇게 바빠서?
못해 연애를. 아니 못생겨서.
<laughs> 아, 왜 그래? 남자 능력이지.
그랬으면 여자친구가 있었겠지. 처음에 너가 운전할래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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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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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와, 우, 우와, 이야. 레드 시트는 이런 건 추가 옵션이야?
그건 잘 몰라?
형 같은 사람 제일 싫어.
왜?
잘 몰라. 그냥 샀어. 그냥 뭐, 그냥 뭐 괜찮 이뻐서 샀어. 나 운전 잘 못해. 그냥 그냥 람보 샀어. 아, 미안. 순간 심술이 너무 났다, 그치?
아, 그래?
아, 미안해, 미안해. 뭐 했어?
아니?
내 거 같아?
아니? 왜 이렇게 안 멋있지? 어? 야, 멋있다. 이러고 있으니까 멋있어. 어, 야, 너 잘생겼다. 좋은데? 어. 아, 어, 멋있어. 너 머리가 왜 이렇게 크게 나오?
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
<laughs>
씨발. 아니, 일단 좀 작동법을 알려주라.
작동법? 이게 D야. 드라이브.
아, 드라이브.
어.
기어 변속?
어. 핸들 되게 가볍고 악셀 그냥 살살 밟으면 나가.
어.
당기면 후진. 그리고 핏 이거 누르면 파킹.
어. 끝?
이게 끝인데?
뭐야?
별거 없어.
람보 별거 없네?
어. 근데 이제 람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너가 오늘 탈 때, 아, 너가 봤을 때, 아, 여긴 조금 긁힐만 한데 하면은 이걸 리프팅을 해줘야 돼.
어. 리프팅 내 얼굴에도 한 적이 없는데 리프팅이 뭐야?
이게 지금 리프팅 돼 있는 거거든? 근데 구십 킬로미터 넘으면은 리프팅이 자동으로 내려가.
어. 어.
그래서 이거 올려줘야 되는데 내려가는 거 느껴져?
우와, 오, 느껴져.
어. 이 상태로 가, 다니면 아마 범퍼 다 부셔질 수도 있어. 그럼 너랑 나랑 엠빵 쳐야겠지?
지수야, 시원하게 바닥 긁고 감옥 가자. 감옥 가면 그만이야.
<laughs>
<laughs> 오, 벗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, 그게 훨씬 낫다.
그래?
이쪽 보지 말고 앞만 봐.
응.
어, 좋아. 이, 이게 핸들이거든?
어.
핸들, 이, 이, 왼, 왼쪽.
오, 왜 이렇게 낮아?
낮아, 낮아.
와! 와, 형 진짜 앞이 안 보여. 왜 이런 걸 타는 거야?
아, 그치. 자, 이제 왼쪽에서 차 오는 거 보면서 우회전 할 거야.
아니, 이거는 내가 나가면 그냥 알아서 비켜주는 차 아니야?
보통 그래.
어, 형 그럼 신호 볼 때 이렇게 봐?
어. <laughs> 어, 이게 이렇게 보여요.
오억 주고?
지금 보여요? 시야가, 그치?
한번 시원하게 밟아봐?
봐봐봐.
어, 어, 오십 킬로미터 관계야.
<laughs> 아, 사람들이 스포츠 모드 해달래. 이거 이렇게 딸깍 하면 돼. 뭐지? 고장났네? 버튼이 빠졌네?
나 아니야.
어, 이거 봐. 홀렁.
나 안 만졌어 이거.
아, 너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?
아니, 뭔 소리야. 나 이거 나 뭔지도 몰라. 만진 줄 몰라.
아, 아 근데 너가 방금 만지고 나서부터 좀 홀렁.
안 만졌어 나 이거.
어, 어, 이거 뭐야? 이거 엠빵 치자.
아니, 나 아니야. 여기 안 만졌어.
<laughs> 나도 몰라. 몰라. 이거 센터 들어가면 되지. 세게 밟지 말고 천천히 꾹 이렇게 밟아봐.
오! 싸! 엄청 느리게 달리고 있어서 앞에 공간이 개 많거든?
어. 어.
아무도 안 껴들어.
그렇겠지. 여긴 그렇다기보다는 너, 우리가 이 차선이니까 아무도 안 끼는 거 아닐까?
이래서 이 차 타는 건가? 밟는다, 밟는다!
숨쉬어 지수!
아니 지수야, 전투기 중력 훈련 받냐? 키키키키키키윽.
<laughs> 오늘 여기는 짐을 어떻게 넣어? 가방 같은 거 들고 탔다.
가방 뭐 이런 데 두는 거지. 이렇게 밑에? 이런 데다.
트렁크 골프백 안 들어가지?
어.
그럼 이거를 탄 사람은 왜 타는 거야? 그냥 멋있어서?
응.
<laughs>
사실 내가 이 차가 너에게 말 안 한 게 있어.
뭐?
이 차가 지금 센서 오류가 하나가 있거든?
쥐새끼 같은 놈.
<laughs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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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고 여기 오나 올 때까지 사고가 날지 안 날지 나 혼자 테스트였거든?
이것도 나한테 덮어 씌우려고.
나 안 났네?
이 새끼
안 났으면 됐지.
사고 났으면
엠빵. <laughs>
진짜 미친 새끼다. 어? 아, 옆자리 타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 와, 지린다. 와, 지린다. 여기가 진짜 너무 이쁘다. 이 베이지 약간 이렇게 된 게. 이거 나 줘. 어?
넌 뭘 줄 건데?
나? 산타페. 형이 개이득 보는 거야.
그치.
그니까.
응.
오, 시야가 확 트이네.
그치?
페라리네. 와, 이거잖아. 인스타 여자들 맨날 맨날 목 존나 꺾어서 셀카 찍더만 여자들 보니까.
아, 뒤에 그 마크 때문에?
아, 이게 이것 때문에. 아, 아, 아,
구성도 칠십 킬로미터거든요?
아, 그래? 깜짝이야. 어, 차가 근데 진짜 이쁘다. 난 페라리 디자인이 훨씬 이쁜 것 같아, 람보르기니보다. 와, 진짜 개 이쁘다.
어, 뭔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아, 됐다. 야, 차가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? 어, 아, 됐다. 오, 야, 너 이거다.
난 페라리야?
어, 넌 람보르기니 안 어울린다. 아무도 안 보는데?
Yes, yes, yo.
응.
어, 어, what? What burger?
아, anyway.
어, <laughs> 뭐라고?
<laughs>
어, 맥크리스피 스리라차 마요 세트 하나랑요. You?
나도.
And you?
Me too.
어, 똑같은 거 세트 두 개 주시고 맥너겟 하나 여덟 조각 주시겠어요? 제로 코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네. 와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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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맞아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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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난 모르지, 난 모르지.
괜찮아?
난 안 보여. 왜?
아, 못할 것 같아, 못할 것 같아.
아씨. 아니, 어떻게 들어온 거야? 괜찮아. 야, 잘 바꿨다.
아, 잘 바꿨지? 아, 이거, 이거 무조건 긁었어, 진짜.
어, 너, 너, 어, 어, 너 무조건 긁었어.
이거, 이거 진짜, 이거 무조건 긁었어, 진짜로.
어, 오.
저기서 내가 그냥 꺾었잖아? 그러면 이 소리 진짜 들렸어, 진짜로.